지역 예술인들의 봄철 대표 축제인 대전 스프링 페스티벌이 다음 달 개막합니다. 전국대회에서 큰 상을 잇따라 수상하며 위상을 높이고 있는 지역 예술인과 단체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문화 이야기 안준철 기자가 소개합니다.
이천십육 스프링 페스티벌이 다음 달 팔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대전 예술의 전당에서 펼쳐집니다. 몸으로, 소리로, 언어로 짓는 봄을 주제로 음악과 연극 등 다양한 장르에 걸친 여덟 개 예술작품을 부담 없는 티켓 가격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지역 예술인들의 축제입니다. 매년 대전 예술의 전당에서 주최를 하고 있고요. 눈여겨볼 작품은 전국 무용제에서 대통령상을 받은 해연지곡이라는 작품하고요.
십오 년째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무용예술의 저변을 넓히고 있는 대전 시립무용단의 기획공연 춤으로 그리는 동화. 이번엔 전래동화인 효녀 심청을 무용극으로 각색해 어린이들에게 효도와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는 무대로 꾸몄습니다.
말로 말하는 것보다 쉽지가 않잖아요. 아버지에 대한 애틋한 심정, 그 진짜 그 삼백 석의 아버지의 눈을 다시 보일 수 있게 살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바이올리니스트 선영훈이 대전 예술가의 집에서 열리는 클래시모 필하모닉과의 협연에서 비올리스트 김명환과 함께 바로크 시대의 명곡들을 연주합니다. 매달 마지막 수요일마다 돌아오는 문화의 날을 맞아 국립세종도서관에서는 가족을 위한 뮤지컬 종이아빠를 공연하고 국립공주박물관은 규방과 칠보 공예를 체험하는 전통 공예교실과 큐레이터와 함께하는 박물관 야간학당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철입니다.